지능은 눈에 보이지가 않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키 몇, 몸무게 몇, 뭐 BMI 얼마 이런 걸 쉽게 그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잖아요. 표현형 데이터를. 근데 지능은 어렵잖아요. 다 앉혀서 IQ 테스트를 해볼 수가 없고.
어떻게 표현형으로 하지 지능을?
그게 뭐냐면 그 검사의 대상이 되는 분의 교육 연도예요.
학력이요?
일종의 학력이죠.
아, 어디까지 배웠는지?
몇 년 동안 교육을 받았는지는 유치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, 대학원, 뭐 석사, 박사 이 기간은 다 수치화할 수 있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교육을 받은 기간을 측정하면 IQ 검사를 했을 때 지능이랑 상관관계가 매우 높게 나옵니다.
와, 그래요?
네.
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거 조금 의심됐거든요. 그러니까 무조건 학교 오래 다닌다고 해서 더 이제
네.
똑똑하다.
지능이 넘치는 거 아닐 것 같아요.
그건 아닌데.
그럼요. 왜 중학교, 고등학교 때 계속 이렇게 낙제하고 <laughs> 낙제하고 해서 오래 다닐 수도 있는 거잖아요.
그럼. 아, 그럼요. 공부를 어렸을 때 못했던 사람이 갑자기 공부에 뒤늦게 빠져가지고 잘한 경우도 많이 있고 헛똑똑이 헛똑똑 이런 사람도 얼마나 많아요.
그렇죠.
근데 통계적으로 보면 확인이 돼요.
아, 그래요?
네, 실제로 IQ 테스트를 해보고 그 사람이 몇 년 동안 교육을 받았는지를 보면 이렇게 정비례하는 관계가 딱 나옵니다.